오늘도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마지막에 등장하는 열매가 절제입니다. 절제는 자신의 행동을 지배하는 능력 혹은 온건함을 말합니다. 자기 통제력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을 우리는 절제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절제하지 못할 때 감정이 폭발하게 되고 감정대로 행동하게 됩니다. 감정대로 행동해서 일이 제대로 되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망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잠언 25장 28절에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자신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감정대로 행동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형제를 배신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이 모두가 절제의 열매를 맺지 못한 결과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마음을 잘 절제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은 아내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시간이 많이 흘러서 자기가 화를 내고 참지 못한 것을 사과하고 다시 아내와 화해하고 새 출발하려고 딤나로 내려갔습니다. 염소 새끼를 선물로 가지고 내려가서 아내를 만나고자 했지만 장인이 아내를 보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내를 이미 다른 남자에게 주었기 때문입니다. 2절에 이르되 내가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아름답지 아니하냐. 청하노니 너는 그를 대신하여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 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장인은 삼손과 결혼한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주고 동생이 더 아름다우니 동생을 아내로 맞이하라고 말합니다. 삼손은 자기 아내 되었던 여인과 다시 화해하기 위해 온 것인데 장인은 전혀 그럴 마음이 없습니다. 이미 다른 남자에게 주었기 때문에 다시 돌릴 수도 없습니다. 아내에 대한 미련은 실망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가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자기 본분을 망각한 채 세상으로 나가기를 힘쓸 때 맞이하게 되는 결과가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롯의 아내와 마찬가지로 세상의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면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할 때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말을 듣지 않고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뒤를 돌아본 결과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살다 보면 결국 남는 것은 삼손처럼 실망뿐입니다. 실망으로 인해서 오히려 분노하게 되고 자기 감정에 휩싸여 올바른 결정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미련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꿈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2장 16절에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관심 가지고 있는 것이 이 세상이면 그것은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세상의 미련을 모두 끊어버리지 못하면 그리스도인의 삶을 올바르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사 삼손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그 아내를 맞이하러 다시 내려왔지만 돌아오는 것은 실망뿐입니다. 자기 아내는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살아보지도 못했는데 그 아내는 남의 아내가 되어 있다는 소식을 그것도 장인의 입을 통해서 듣고 있는 삼손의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미련은 결국 실망만 안겨다 줄 뿐임을 분명히 아십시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잠시입니다. 모두 다 없어질 것들입니다. 우리는 없어지고 사라지는 것에 목숨 걸지 말고 영원한 천국과 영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손은 자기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고 말하는 장인의 말을 듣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 그 꼬리와 꼬리를 연결하고 가운데 회를 집어넣고 불을 붙여서 곡식밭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자 여우 300마리가 블레셋 사람들의 곡식밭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5절 하반절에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나무들을 사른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양식과 경제적 수단에 해를 입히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6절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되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하니 사람들이 대답하되 딤나 사람의 사위 삼손이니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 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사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행한 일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삼손이 그렇게 행한 이유가 장인이 아내를 빼앗아 그의 친구에게 준 까닭이라고 들은 블레셋 사람들은 딤나로 가서 그 여인과 그의 아버지를 불태워 죽였습니다. 사실 삼손의 아내가 삼손을 배신한 이유가 바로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주지 않으면 아버지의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고 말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협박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삼손의 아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한 대로 자기와 아버지가 불에 타 죽고 말았습니다. 배신의 대가를 분명히 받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에게 손해를 입힌 상대를 절대로 봐주지 않습니다. 반드시 응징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삼손의 장인과 아내는 블레셋 사람의 손에 죽게 되었습니다. 이 일로 삼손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삼손이 이렇게 말합니다. 7절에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삼손은 이번에는 자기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을 아주 잔인하게 쳐 죽입니다. 삼손 개인의 감정적인 복수였습니다. 삼손은 자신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말했습니다. 아내를 이용해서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낸 사람들에 대한 분노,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시집보낸 장인에 대한 분노, 아내와 장인을 죽인 사람들에 대한 분노가 계속 그의 판단력을 왜곡시켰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러한 잘못된 감정을 구원의 기회로 쓰셨습니다. 삼손은 복수심으로 원수를 갚기 위해서 한 행동이지만 하나님은 삼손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할 사사의 사명을 자기도 모르게 성취해 가도록 이끄셨습니다. 인간은 연약해서 감정이 극에 달하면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이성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보다는 오직 자기의 감정에 충실하게 행동합니다. 삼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분노가 폭발하고 이제는 블레셋 사람들을 죽여도 합당한 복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아주 잔인하게 죽이고 자기는 에단 바위 틈에 내려가서 쉬고 있었습니다. 사사로서의 사명을 다해야 하는 삼손이 자기 의지대로 사사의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자 하나님은 삼손의 감정을 이용해서 사사의 일을 하도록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의지대로 거부하고 곁길로 빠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삼손은 사사지만 세상적인 가치관과 방법대로 모든 일을 해결하는 사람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보복하고 폭력을 행사해서 결국 블레셋을 치게 되는 삼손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얼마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도 삼손처럼 여전히 감정이 폭발하고 내 가족이나 가까운 누군가가 피해를 입으면 똑같이 대응하고 감정적으로 행동하지는 않는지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그리스도인은 친히 원수를 갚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조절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따를 때 우리는 원수도 사랑하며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바르게 알고 믿는 사람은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물론 내 힘으로는 어렵지만 성령 하나님의 적극적인 도우심이 필요한 일이기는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분노하고 쉽게 감정에 휘말리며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삼손처럼 분노와 감정으로 반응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더욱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기도의 내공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붙잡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믿음으로 훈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으로 산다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감정에 휘둘리지 마시고 하나님의 방식대로 모든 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손이 블레셋 사람을 죽인 일로 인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의 진을 치고 전쟁을 하려고 올라왔습니다. 이에 유다 사람들은 놀라서 말합니다. 10절에 유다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올라와서 우리를 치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우리가 올라온 것은 삼손을 결박하여 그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하려 함이로라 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를 공격하러 올라온 이유는 삼손이 에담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레히에 올라온 것입니다. 에담은 바위가 많아서 짐승들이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곳은 유다와 스불론 지파 땅이었습니다. 그러니 블레셋 사람들이 유다로 모두 올라온 것이죠. 삼손을 잡아서 블레셋 사람들을 죽인 대로 복수하기 위해서 올라왔다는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을 잡아서 넘겨주겠다고 말합니다. 유다 지파는 장자 지파로서 처음 가나안 땅에서 이방 민족을 몰아내는데 앞장을 선 지파입니다. 그런데 지금 블레셋으로부터 지배를 받고 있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사사로 활동하고 있는 삼손을 붙잡겠다고 3,000명이나 에담 바위로 올라갔습니다. 삼손을 넘겨주고 자기들은 안전을 보장받으려고 한 것입니다. 유다 지파는 삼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 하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의 행동이 자기들의 안전에 문제가 생기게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다스리고 있는 상황에서 블레셋을 자극해서 어려움을 당할 이유가 없는데 어찌하여 그렇게 했느냐고 오히려 삼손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세상과 타협한 것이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의 시련이 싫다고 해서 세상과 타협하며 그것과 어울리면 결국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고 가장 취약한 부분부터 단계적으로 공략해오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조금만 협조해주면 큰 기쁨과 평안을 허락해 줄 것처럼 달콤하게 접근해 옵니다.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인들은 하늘의 소망을 잊고 세상 일을 추구하며 거기에 자기 소망을 걸게 됩니다. 삼손을 잡아준 유다 사람들의 행동이 그러했습니다. 당장의 전쟁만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면 같은 편을 잡아 넘겨주는 일점은 아무렇지 않게 행했습니다. 12절을 보십시오. <clears throat> 그들이 삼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려고 내려왔노라 하니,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치지 아니하겠다고 내게 맹세하라 하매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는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동족인 삼손마저 블레셋에게 잡아 넘겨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편이라도 자신의 안전을 위협하면 적에게 넘겨주겠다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현실에 안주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 어떤 고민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 대적과 싸우려 하기보다는 현실과 타협하려 합니다. 이것이 죽어있는 신앙의 현주소입니다. 유다 지파는 삼손과 힘을 합쳐서 블레셋의 지배에서 벗어날 어떤 생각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삼손을 결박해서 블레셋에게 넘겨줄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그들이 삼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니라 우리가 다만 너를 단단히 결박하여 그들의 손에 넘겨줄 뿐이요 우리가 결단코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고 새 밧줄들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모습인지 모릅니다. 자기만 살겠다고 삼손을 결박해서 넘겨주고자 하는 유다 지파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위기가 닥치면 나만 살겠다고 내 동료를 팔아 넘기지는 않는지, 오히려 함께 힘을 모아서 적을 무찔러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적과 타협해서 같은 편을 넘겨주는 유다 지파의 모습이 사사시대의 현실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현실과 타협하고 안전만 생각하면 같은 편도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안위를 위해서 형제도 팔아먹고 하나님의 뜻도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위기만 넘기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당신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구원의 역사를 써나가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그 은혜와 사랑을 헤아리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세상에 종노릇하면서도 그 상황에 안주하여 영적 전쟁을 피하려고 계속 타협하는 선택을 반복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잡아 넘겨줌으로 자신의 안전을 구하려는 태도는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문제의 답을 자기에게서 찾지 않고 남에게서 찾는 것과 같습니다. 유다 지파는 가장 큰 지파였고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먼저 하도록 선택한 장자 지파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자신들의 위치를 망각하고 오히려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려고 하는 삼손을 잡아서 넘겨줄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틈만 나면 남 탓을 하는데 익숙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원인은 항상 자기에게 있음을 분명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내 신앙을 내가 잘 지켜야 합니다. 내 믿음은 내가 하나님과 견고한 관계 속에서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clears throat> 탓하고 세상 탓하고 하다 보면 결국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삼손처럼 원수를 갚게 되고 동족에게 잡히게 되는 결과만 초래할 뿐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미련을 가지지 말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현실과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문제를 바라볼 줄 아는 성령의 열매인 절제를 풍성히 맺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